안녕하세요. 자매유튜버 리니
예씨 지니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요즘 것들은말이야.
를 할 건데요.
오늘의 요즘 것들은 바로 짜란! 바로 불어먹는 사탕입니다.
네.
아, 저희가 최근에 요즘 것들로 그 꿀젤리 했잖아요.
<laughs> 네네네.
근데 그 다음으로 요즘 불어먹는 사탕이라고 이렇게 사탕을 불어서 먹는 게 굉장히 유행이래요.
우리 때 말이에요. 또 불어먹는 사탕 말고 그 불어서 만드는 그 풍선 있었잖아요.
음. 그치.
그런 거랑 같은 원리더라고요.
그치, 그치.
근데 그거를 먹을 수 있게 만드는 사탕이어가지고.
우리 땐 그건 먹을 수 없는 그냥 풍선이었거든.
알죠, 알죠, 알죠?
음.
어. 그래서 그게 레시피가 또 있더라고요.
아, 근데 또 설탕을 쓰고 브루스타를 쓰는 것이 굉장히 안 좋아 보여요. 저희가 약간 설탕에 약하거든요.
또, 음. 그러니까 이런 거에 약해요. 그래서 또 오늘 또 징조가 좋지 않지만 이번에는 우리가 저번에 꿀젤리 실패 원인을 내가 알아냈어.
음. 저어서?
어. 그래서 이번에는 제대로 알아냈으니까 실패하지 않을 거라 생각해.
아, 그럼 또 린 선생님의 불어먹는 사탕 만들기 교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진희 씨 또 공부 안 했다는 뜻이거든요.
맞아요.
<laughs> 어, 일단 재료 소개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설탕 필요해요.
네.
그리고 물엿, 그리고 식용색소. 식용색소 없으면 꼭 안 넣어도 되지만 또 불어먹는 사탕이니까 또 색깔 있으면 또 예쁘더라고요.
네. 그치, 그치.
그리고 빨대 있으면 좋아요.
네.
네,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또 옆에서 가만히 계시네. <laughs> 설탕은 한 컵을 쓰면 된다는데 우리가 한 컵이나 쓰면 너무 많지 않아?
한 컵 말고 반 컵으로 해야지.
어, 반 컵.
응.
설탕 반 컵.
반 컵도 아니야. 여기 해야지 내가.
어, 어. 이 컵이 너무 커요.
요만큼 넣고요.
네. 설탕에 이분의 일을 물을 넣어줘야 돼요.
그러면 요만큼.
그래서 네, 계량하세요.
계란.
설탕의 이분의 일이 물.
어머?
어.
그럴 거면 차라리 계량컵을 가져올 걸 그랬어.
<laughs> 물엿은 찔끔만 돌려주래요.
물. 안 찔끔인데? 되게 많이 넣었는데.
알겠어요? 그리고 이제 불을 켜줄게요.
네.
아, 님 할 수 있으세요? 음, 좋아요. 그래서 뽀글뽀글 끓을 때까지 기다려주래요.
물엿도 안 저어요?
아, 저희는 근데 좀 젓는 병이거든요. 가만히 있을 수 없어요. 이거 타면 어떡해요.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뽀글뽀글 하고 있어요. 저으면 안 된다니.
어, 어떡해 어떡해.
여러분 그냥 보고 있겠습니다.
이제 식용색소 넣고 저어볼까?
십 초만 더 끓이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이번에 성공할 거라고 예상하십니까?
오, 사, 삼, 이, 일.
자신감을 가지세요.
자, 식용색소를 넣고요. 엄청 끼리고 있어요.
식용색소 넣어볼게요.
뼈, 뼈, 뼈.
빨간색. 너무 많이 넣었네.
헉, 야, 뭐야? 야, 야, 뭐해?
너무 많이 넣었네. 너무 많이 넣었네. 저어도 되나? 이제? 저어볼게.
안 저어도 되지 않아, 근데 이거?
조금 기다려볼까?
오, 알아서 잘 저, 저어지네, 이게.
응, 응, 응. 어떻게 적고 싶어? 어, 적고 싶어.
아니, 식용색소를 <laughs> 누가 그렇게 물만큼 넣어요?
이제 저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됐어?
어, 이제 저어도 될것 같아.
저어보자.
번쩍해?
오, 거의 물이 없어요. 우리 어떡해요? 부을 거, 부을 거 있겠지? 아직 엄청 끈적거리진 않는데?
해봐도 돼?
아직 아니야, 아직. 그리고 <laughs> 식힌 다음에 해야지. 이 뜨거운 데다 어떻게 하려고 그래, 너.
아, 뜨거운 대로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 뜨거운 상태에서 불려고 그래요, 얘.
용암이야 지금 우리.
큰일 날라 그래요, 얘.
얘들아, 우리 거 지금 용암이라고.
어,
야, 너무 무서워. 저 뭐야 저기 흐르는 거.
원래 이런 거는 이렇게 색소빨이야.
마그마가 됐어요 여러분, 저희 거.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지 않아? 줘봐.
젤리 느낌 나?
아니 전혀. 물인데?
어, 좀 끈적해? 어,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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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느낌 왔어.
그만해.
됐어, 됐어. 불 꺼. 식혀, 식혀. 여기 떨어져 있는 알갱이가 조금 끈적끈적하거든요, 지금?
네.
오, 끈적해, 끈적해.
냅둬 냅둬. 어, 이거 한번 해보자.
아, 이걸로 안 된다고. 오, 오, 오.
될 것 같아.
뭔가 묻었어야 되지. 아니, 성격 너무 급해. 이게 그리고 이게 좀 끈적끈적 할 때 해야지.
끈적해! 봤지 봤지?
델랑한다, 델랑한다, 델랑한다.
될 것 같다 될 것 같다.
느낌 왔다.
우리가 실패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성격이 너무 급해.
너야, 너.
봤지? 방금 봤지? <laughs>
이거, 이거 우리 사람들이 맨날 언니들은 공부도 안 하고 맨날 <laughs> 하기만 하니까 실패하는 거야.
아니야, 공부했어.
했거든?
한 거거든?
공부, 어, 영상 몇 개 봤거든?
야, 공부한다고 다 일 등 하는 거 아닌 것처럼 우리도 공부한다고 맨날 성공하는 게 아니야.
어. 너희도 공부 조금만 하잖아.
그래, 너네도 공부 조금은 하지만 일 등 아니잖아.
어, 그래, 그래.
일 등이라고? 그럼 미안해. 사과할게.
<laughs> 이게 물 느낌에서 나올 수 없는 느낌이거든요.
우와 우와. 와, 이렇게 조금 뭐랄까.
끈적한 느낌?
네네, 약간 더 점성이 생겼어요.
음, 맞아요.
근데 조금 더 끓여야 되나? 좀 촉촉하네, 물이.
그니까 이게 좀, 이거 좀 냉장고에다가, 냉장고에 넣어놓고 오면 안 되는 거야?
식으면 괜찮아지지 않을까? 아이, 그냥 가만히 있어. 사람이 성격이 왜 이렇게 급해. 아니, 이거 가만히 냅두면 식는데 이거 굳이 냉장고까지 넣을 이유가 뭐였냐고, 리니가.
꿀젤리 냉장고에 넣었어.
아니, 그건 꿀젤리고 얘 꿀젤리야? 불어먹는 젤리야 이거? 아니잖아.
조용해, 조용해. 알지도 못하는 게.
그러니까 참네.
보지도 않은 게.
이래서 저희가 자꾸 마음이 급하고 이러니까 자꾸 뭘 다른 걸 하다 보니까 자꾸 망하는 거예요.
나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여기다가 부으면 어떻게 돼?
그러면은 뽀글뽀글 올라오죠 언니. 이거 근데 꼭 식어야 돼?
뜨거울걸? 괜찮아? 해봐.
아, 아씨.
<laughs> 됐어? 안 되잖아.
나 가위, 가위 좀 줘.
<laughs> 길이의 문제도
아까, 아까 이걸 너무 많이 했어.
저, 저 이거 탔어요.
어, 저도요. <laughs> 저 빨대 찌그러졌어요.
<laughs> 아이고.
찌그러졌는데요?
난 너무 놀랬어. 빨대가 찌그러져가지고.
빨대가 찌그러졌다니까?
근데, 근데, 근데 성공했다.
야, 이거 된 거 같아.
이게 여러분 제가 옛날에 해봤지만 이렇게 많이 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둘러서. 알지 알지?
맞아. 이거 진짜 많이 해줘야 돼.
나 이거 옛날에 진짜 많이 했거든.
이렇게 둘러서 간다.
나나나. 응?
아, 뭐야.
어, 실패했네.
꼭 이렇게 못하는 애들이 있어.
어. 나 왕년에 잘했는데. <laughs>
뭐야?
야, 우리 왜 이렇게 못해? 빨대에 문제가 있나? 아, 뜨거워.
아, 잠깐만. <laughs> 얘들아, 먹지 마, 이거.
어, 사탕이다, 사탕. 사탕, 사탕이다.
아니 근데 터지면 작은 방울들이 미세하게 날아가는 게 너무 웃겨.
음, 소리 대박이다 근데.
아, 됐는데!
<laughs> 아니 안 됐어.
완전 되고 있었어.
안 됐어.
이게 너무 굳으면 안 되네.
우리 너무 굳었어요 지금. 이거. 에잉. 왜 안 돼? 이게 뭐야?
얘들아, 나 불어먹는 사탕 됐어.
야, 우리는 실이야.
이거 봐, 불어먹는 사탕. 야, 불어먹는 사탕 됐잖아. 불었잖아.
<laughs> 어, 됐지 그러면.
야, 소리도 봐. 불었어 완전.
야, 소리도 완전 대박이야 이거.
우리 인생에 다시는 없어 얘들아. 왜냐면 왜냐면 우리가 귀찮은 게 아니고 원래 인생에 리플레이가 없잖아. 그런 것처럼 우리도 실패했다고 다시 하진 않아. 그러니까 이거를 꼭 살려내자고.
음! 좋아?
좋아. 너무 묽어졌어. 됐잖아 방금.
오!
내 불사 떨어졌어 안으로. 얘들아 먹을 수가 없게 됐다고.
또 굳기 시작했다.
간다.
우와!
됐다 됐다.
우와! 어떻게 했어?
봤지? 살짝 불었어 살짝. 근데 다시 죽어버렸어 얘들아.
기운이 없네?
아, 너무 지금 몰랑몰랑한가 봐. 살짝 이게 굳, 굳음, 이게 굳었을 때쯤 해야
응.
나오자마자 굳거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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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진짜 비눗방울 같아. 무지개 빛이 나요. 근데 빨간색으로 하나도 안 보이는데? 헉! 성공! 오! 어, 오, 너 손넬 각! 진이야, 손넬 각! 이거야, 이거! 이거! 어, 어, 너 잘했다.
하트 하트!
어떻게 했어? 몰라. 너 점점 는다. 역시 사람은 해야 느나 봐. 어, 진짜 잘했다.
음. 자네 좀 발전을 해봐.
이거를 원래 옛날에 실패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할 수 있었거든.
어, 그러면 안 돼, 그건.
안 돼?
음.
이건 안 돼? 아.
아이씨.
<laughs> 음. 어, 나는 안 되는 사람이야.
아, 터졌어. 아.
말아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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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 난 왜 안 돼? 난 왜 안 돼? 한 번도 제대로 된 적이 없어.
이거 살짝 더 끓여야 돼.
조심해.
이게 점점 굳잖아요.
응.
근데 너무 굳으면 이게 안 부러져요. 바로 터져요.
이렇게 실이 돼버려요. 잘하는 사람도 어떻게 하는 거야? 부러워.
저 말입니까? 제 얘기하신 겁니까? 제가 부러우셨나요?
아, 배 아파. 어?
아이 침! 아이 이게 뭐야? 너 왜 이렇게 더럽게 만들어?
저 좀 보세요. 저 좀 보세요. 어, 좀, 좀 가능성 있다?
살살 불어, 살살.
음. 어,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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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워. 어, 어, 어.
에잇.
너 좀 가능성이 보인다?
이거 한 거 아니야? 아 뜨거워 씨.
비누빵. 우와! 진짜 멋있게 나왔어.
친구가 찾아왔어요.
너 머리카락에도 묻었어.
어떡해. 어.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나 했어. 방금 했어.
아, 못 봤네.
아, 맞아. 잘했는데.
옆에서 사탕 뜯다가 못 봤네.
음, 이게 사탕이 얇은 막이 되니까 맛있다. 이 맛에 먹는구나.
여러분 비눗방울이 이게, 아니 비눗방울이란다. 사탕이 만들어지는데 너무 우리는 왜 이렇게 없어 보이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랜덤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호로록 하면서 나오던데.
어, 푸르륵 막 나오던데? 왜 우리는 그 푸르륵도 안 나오고 동그랗게도 안 나오고 동그랗게도 나오던데? 나 또 굳었어. 나왔다! 나왔다! <laughs> 너 왜 이렇게 터지지?
아, 그 마지막 마무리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 뜨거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조금 더 녹여야 되지 않냐, 근데? 지금 굳었어.
아 귀찮아. 안 됨 말고.
<laughs> 너의 인생이 끝날 뻔했어.
내가 인생이 마지막이 될 뻔했다 얘들아.
안 돼, 안 돼, 이거.
입구가 막혔어 얘들아.
응.
안 해. 아 진짜 안 해, 안 해.
아, 요즘 거 듣고 따라하기 힘드네.
여러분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진짜.
음.
이거 잠깐의 재미는 있는데요. 이거 너무 번거로워요. 굳으면 다시 녹여야 되고, 녹이면은 너무 먹물해서 다시 해야 되고, 어느 한순간에만 이게 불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오거든? 근데 그렇게까지 해서 먹어야 되나? 이제 난 늙었나 봐. 불어먹는 사탕 안 하고 싶어요.
사탕 먹으세요.
네.